자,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미끼를 잡으러 왔습니다. 자, 사실 아까 좀 잡아놨는데 지금 조금 모자랄 것 같아가지고 더 잡으러 왔어요. 자, 오늘의 미끼는, 낚시 미끼는 바로 거머리입니다. 오, 거머리입니다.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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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거머리를 아까 잡아왔는데 모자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잡으러 왔어요. 요 새끼 어딜 도망가. 어? 그렇지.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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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세 마리. 이게 여러분 거머리 구하기가 진짜 힘들거든요. 요거 돈 주고 살래도 비쌉니다. 그래서 이렇게 <laughs> 발품 팔아서 잡아야 돼요. <laughs> 잡으면 공짜잖아. 그렇지. 도망가봤자 내 손바닥 아니다. 거머리 새끼들. 자, 이제 장어를 잡으러 가봅시다. 오늘은 장어 잡고 만다. <laughs> 원래 거기서 하는데, 아, 공사해가지고 막 풀뿌리하고 다 떠내려서 낚시가 안 돼요.
거기
<laughs>
이렇게 공사해가지고 이 고기 서식처가 다 없어진다니까. 요 밑에도 완전히 다 없애버렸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것도 옥산교 그 위에 그 천하.
어, 예. 아, 저 위쪽에 원래 하던 데가 지금 공사 때문에 물풀이 너무, 아, 풀이 너무 많이 내려와가지고 낚시가 안 돼요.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씨, 아씨. 아, 그러고 보니까 인사를 안 드렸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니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낚시 왔습니다. 아까 보셨죠? 거머리 잡는 거. 음, 장어를 꼭 잡겠다는 일념 하에 오늘 어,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거머리를 찾아다녔습니다. 거머리를 장어가 그렇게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힘들게 힘들게 거머리 서식지를 찾아, 찾아, 찾아서 이렇게 잡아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얼른 세팅하고 음, 낚싯대를 던져볼게요. 오늘 시간이 좀 늦었거든요. 아, 해가 졌어요. 지금 빨리 이제 세팅해서 던져볼게요. 지렁이를 쫙 껴주고 한꺼번에 던질게요. 아, 지렁이래. 거머리를. 바늘 하나에 두세 마리씩 끼면 된다고 하거든요. 열심히 껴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엄청 크죠? 오우, 씨, 빨판 싫어. 아우, 싫어. 자, 여러분, 열 개 다 꼈습니다. 대략 하, 거머리가 한 이십 마리 정도 썼고요. 어, 이제 한 네 마리 정도 남았어요. <laughs> 자, 그럼 이제 던져볼게요.
자, 열, 열 대 다 던졌습니다. 와, 겁나 힘드네. 자, 다 던져놨으니까 이제 입, 입진이나 보고 있을게요. 사장님, 모기 안 많아요? 많죠? <laughs> 모기에 벌레에. 자, 여러분, 거머리가 좋은 이유가 이놈들이 질겨서 한번 끼우면은 잡힐 때까지 안 떨어져요. 어, 그래서 마음 편하게 세게 던져도 되고, 음, 고기도 잘 문다고 하는데 고기는 못 잡아봐서 모르겠어요. 장어가 잡혀야 잘 잡히는 거지. 아, 잡혔으면 좋겠다, 장어. 자, 여러분, 잠깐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예, 아우, 라이브에서 한 마리 장어 잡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안 나오네요. 안 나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예, 푹 자고 내일 새벽에 일찍 나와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벌레 때문에 뭘 할 수가 없네요. 자, 그럼 내일로 뿅. <laughs> 자, 여러분, 다음 날입니다. 잡혔어요. 와, 거머리 잡혔어. 자, 보시면은 지금 하나 떨어져 있죠? 떨어져 있죠? 어, 끌고 들어갔네. 저쪽으로. 저쪽으로 끌고 들어갔네. 한번 걷어볼게요. 메기냐 장어냐? 어, 아, 빠졌나 보다.
아.
빠졌다. 아, 뭐야, 뭔가 잡혔는데? 잡아서 끌고 들어갔는데. 거머리 최강이구나 이게. 그래서 안 빠졌어. 한 마리, 아, 한 마리 빠졌네. 거머리. 거머리 한 마리 빠졌어. 두 마리 시켜놨는데. 아, 오늘 또 해야 되네. <laughs> 자, 여러분, 한 마리가 잡혔었는데 빠졌습니다. 아, 너무 아까워요. 그래도 어쨌든 반응, 어, 거머리에 반응은 있었으니까, 예, 오늘 하루 종일 그, 그 자리에 냅둬보고, 예, 잡힐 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거머리 던져놓은 건 그대로 놔뒀는데 어디 잡혔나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잡힌 게 아니겠지? 지금 부유물에 걸려가지고 낚싯줄이 엉망이네요. 이것도 한번 다시 던져줘야겠네. 일단 요거는 그대로 냅두고, 예, 미꾸라지 달아가지고 열 개 더 던질게요. 오늘은 스무 개로 갑니다. 덥다, 더워. 자, 요쪽은 이제 미꾸라지를 낍니다. 미꾸라지. 저쪽은 거머리, 요쪽은 미꾸라지. 사 번이 입질이 살살살살 왔는데 모기향이라도 하나 가져가서 펴놓고 해.
에?
모기향이라도 하나 가서 펴놓고 하라고.
어, 얼굴에도 막 엄청 많이 물리고.
어, 어, 구 번, 구 번.
오오오오. 구 번.
우와, 왔다 왔다.
채다.
후레쉬 켜줄까?
안 물었어.
후레쉬 어디 갔지?
안 물었어, 안 물었어, 안 물었어.
진짜?
안 물었어.
아, 안 물었어?
아, 더워. 갈까 우리도? <laughs>
그럴까?
아이고, 여러분 지금 열두 시까지 기다려 봤는데 입질이 아예 없습니다. 오늘도 예, 안 나오, 안 나오네요. 오늘도 여기서 접고 내일을 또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동방에 장어가 잡히길. 아, 자, 그러면은 내일 아침으로, 아침에 뵙겠습니다. 뿅.
장화를 신고지. 긴장되는 순간. 어때? 그대로 아니야?
자, 여러분 장어 낚시 육 일차입니다. 육 일차. 제 하나가 떨어져 있는데,
어디? 어?
아, 근데 입질만 한 것 같아.
어. 왜?
안 물린 것 같아. 아, 이 부유물 진짜 너무 시, 싫다.
그대로, 그대로 달려있네?
나머지는 완전 다 그대로고. 나머지는 어?
자기야, 내 생각에 눈깨기가 더 좋은 것 같아.
눈뜨기가?
살아있잖아. 얘 살아있어? 아, 그것도 살아있어?
음.
오래 간다.
거머리는 아주 그대로입니다. 아주 하나 걷어서 거머리가 이틀 됐는데 살아있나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지? 거머리가 과연 살아있을지?
으, 싫어.
살아있는 거야, 죽은 거야 얘는? 얘 하나는 죽었고, 아, 살아있네. <laughs> 둘 다 살아있네.
어, 대박이다 진짜. 너무 큰 거 아니야?
야, 끈질긴 생명력.
자, 여러분, 원투 장어 낚시 오늘 장마 전에 마지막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투대를 준비했고요. 요거 던져놓고 장어를 한번 <laughs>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또 장마라서 이제 낚시 못하는데, 예, 마지막 낚시라서 꽝 쳐가지고 지금 며칠째 낚시야? 한 지금 일주일째 낚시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장마철에는 낚시가 어려울 수 있으니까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한번, 열심히는 아니고 그냥 던져볼게요. 아, 어지럽다, 어지러워. 자, 여러분, 감, 간단하게 네 대만 던졌습니다. 어, 요거 이따가 밥 먹고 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밥이나 먹으러 갑시다. 배고파. 자, 여러분, 낚시 중인데 입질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또 내일 아침을 기약해야 되는 건가? <laughs> 아, 열받아. <laughs> 자, 여러분, 입질이 있으면은 다시 촬영하고 입질 없으면은 내일 아침으로 넘어갈게요. 자, 여러분, 다음날 아침입니다. 뭐가 잡혔어요? 잠깐만. 이 번, 삼 번 안 잡히고 일 번 뭐 잡혔나? 일 번, 사 번이, 사 번 완전 줄 늘어진 거 보니까 이거 잡힌 것 같아요. 꺼내볼게요. 제발 장어! 바로 앞까지 왔냐, 어떻게? 바로 왔네. 아,
먹었어요?
아, 빠졌다. 아, 이런 젠장.
돌도 마른 것 같은데 그거?
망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여러분, 낚시, 장어 낚시 일주일 차. 아, 오늘도 꽝입니다. 지금 삼 일, 삼 일 연속 아무것도 못 잡았는데, <laughs> 어, 이제 내일부터, 오늘 밤부터인가? 아, 오늘 밤부터 장마가 시작돼요. 비가 많이 온다고 합니다. 아, 그래가지고 낚시를 당분간 못할 것 같습니다. 물 상태 좋아지면 그때 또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아, 잡을 때까지 간다.
자, 여러분, 장어 낚시 칠 일차입니다. 칠 일차. 오늘부터 이제 장마가 시작이라서 지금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예, 그래도 자동빵을 노려보겠습니다. <laughs> 비가 꽤 많이 온다 그래서, 오, 비 맞아서 이거, 음, 비가 꽤 온다 그래가지고, 예, 후딱 던져놓고 집으로 가야겠어요. 자동빵 한번 노려볼게요. 자, 오늘도 미끼는 미꾸라지. 자, 바로 던져줄게요. 세팅 끝! 무슨 뱀이야?
우룩뱀인가?
어, 다시 잠수했어. 어디 갔지? 조심해.
계속 오는데?
채봐?
계속 계속 오네.
이거 참종개인데? 일 번, 일 번만 참종개인데. 일주일째 장어 한 마리를 못 잡고 있다니. 이게 말이 돼? 말이 되냐고? 봐봐. 확 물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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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입질은 뭘까? 참게일까? 근데 살아있는데 참게가 먹어?
계속 오잖아. 채, 씨, 이거.
아, 이건 잡은 거, 잡힌 건데. <laughs> 에휴, 참종개 한 마리였는데, 씨, 빠져버렸네. 뭐가 물긴 물었어. 장마 시작이구나. <laughs> 왔다! 삼 번, 삼 번, 삼 번. 챕니다. 잡혔다! 우와! 크다, 크다, 크다. 아씨! 아! 아! 씨! 와! 여러분, 장어. 장어 빠졌어요. 장어. 장어 빠졌어요, 장어. 보이시죠? 진액. 아. 바로 앞에서 빠졌어요. 바로 앞에서. 장어. 와, 바로 앞에서 빠졌어. 진짜 장어였어요, 여러분. 보시면은 보이죠? 여기 바늘에 진액 묻어있는 거 보이시죠? 진액, 진액 묻어있잖아. 왜 그래요? 장어 맞아. 왔다. 일 번, 일 번.
잡혔다, 이것도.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제발. 또 빠졌다. 와, 미치겠네. 입질은 몇 번 받았는데, 예, 지금 잡은 건 없습니다. 이 번, 이 번, 이 번. 자, 이 번. 이건 채, 채, 채. 챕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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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챕니다. 잡혔다. 우와. 또 빠졌어? 와, 또 빠졌어. 와, 잡혔다. 예씨, 잡았다, 그래도. <laughs> 얼마 만에 손맛이야. 씨. 잡았어요. 잡았습니다. 어쨌든 잡았어요. 메기. 미육인가? 미육인가? 메기인가? <laughs> 오 일 만에 처음 잡은 거예요, 이거 지금. 어, 메기. 메기야, 미육이야, 너. 메기, 메기네, 메기. 메기죠? 메기네. 야, 그래도 한 마리 잡았다. <laughs> 아이씨. 아, 그래도 이쁘다. 이쁘죠? 얘는 바로 살려줄게요. 너무 작아. 가라. 자, 여러분, 다음 날입니다. 장맛비가 많이 내리지가 않았어요. 아주 조금 내렸습니다. 근데 지금 입질이 왔는데 이거 삼 번은 잡힌 것 같아요. 한번 걷어볼게요. 일단 일단 빠졌고. 아, 젠장. 아, 여러분, 새벽부터 또 나왔는데 꽝이네요. 아, 지금 육 일째인가? 오 일째인가? 육 일째인가? 아, 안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나마 어제는 장어 쬐끔한 거 한 마리 잡아가지고 <laughs> 아, 장어래. 메기 쬐끔한 거 하나 잡아가지고 그나마 여러분들 라이브 할 때 보여드렸는데, 그, 어, 아침 자동빵을 좀 노렸는데 생각보다 비가 너무 안 왔어요. 예, 잠깐 오다 말고 비가 안 왔습니다. 그래서 물도 그대로예요, 그대로. 어, 쬐끔 불었어요, 쬐끔. 음. 아, 장마비가 좀 많이 와야 되는데 이거 비 소식이 갑자기 또 확 줄었어요. 일기예보 보니까. 음, 덕분에 낚시는 더 할 수 있지만, 어, 비가 좀 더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 오늘 낮에도 계속 던져놓고, 음, 왔다 갔다 하면서 낚시를 해볼게요. 장어 잡자, 제발. <laughs> 여러분, 장어요, 장어, 장어, 장어. 빨리 빨리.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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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찍어. 장어, 장어야, 장어, 장어, 장어. 야, 일주일 만에, 일주일, 일주일, 일주일. 야, 빨리 빨리.
아, 놓치면 안 돼. 저, 야, 씨. 저거 잡혔어. 야, 그냥 남은 줄 알았는데. 아, 맞지?
네, 맞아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와, 크다. 크다, 크다. 예.
우와.
아니야, 한 삼백?
삼백이야? 그밖에 안 돼요?
와.
<laughs>
야, 대낮에 나왔어. 아까, 좀 아까 왔을 땐 내가 없, 없었거든요. <laughs> 야, 대박. 야, 여러분, 장어. 자, 드디어 잡았습니다. 드디어. 야, 어디, 어디, 어디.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여기. 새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씨. 와, 와, 와. 잡았어. <laughs> 야, 드디어 잡았습니다, 여러분. 진짜. 와, 자동빵. 야, 채니 엄마한테 빨리 전화해야겠다. 야, 드디어 장어 잡았습니다. <laughs> 진짜 힘들었어요. 와, 딱 사이즈도 어, 딱 먹을만 합니다. 지난번에 그 어디야, 저기 거시기 거기 갔을 때만 만한 것 같아요. 어, 비수구미에서 잡았던 그 사이즈입니다. <laughs> 아, 행복해. 야, 지금 일주일 만에 잡은 겁니다. 아, 진짜 고생했다. 진짜 고생했다. 자, 여러분 집으로 데리고 가도록 할게요. 아, 힘들었다, 힘들었어. 오빠가 잡았다. 아!
어떻게 잡았어?
아, 괜찮지, 사이즈?
와. 응.
어, 그지?
저번에 그만하네. 응.
아, 딱 먹을만해.
아, 잡혔어?
이게, 이게 제일 맛있어. 자, 와.
응? 낮에도 잡히네.
그러니까 지금 흙탕물 내려와서 잡혔습니다. 자, 요거 바로 오늘 장어구이 먹어볼게요. 진짜 장어 요거 한번 잡아 먹으려고 진짜 얼마나 내가 일주일, 내, 일주일 내내 제가 진짜로 매일 저녁 때, 저녁 때 한 여섯 시쯤 나가서 어, 한 열한 시까지 낚시하고, 어, 그치.
네 시에 나갔지, 네 시에 준비하냐고.
그리고 <laughs> 다음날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또 낚싯대 자동빵 잡혔나 보러 나가고, 이 짓을 일주일 동안 했더니 사람이 피폐해졌어요, 지금. <laughs> 자, 어쨌든 오늘 잡았으니까 요거 맛있게 한번 먹을게요.
오, 나왔어.
와, 이게 바로 장어지. 이리 와. 사이즈는 뭐 나쁘지 않습니다. 사이즈는 나쁘지 않아요. 보세요. 어, 사이즈 괜찮아. 괜찮지 진짜.
응.
딱 먹을만, 먹을만 합니다. 미안하다 얘들아.
자, 여러분 진짜 너무 고생해가지고 제가, 아, 이건 진짜 맛있게 먹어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어.
아, 시살 좀 날라갔어, 씨. 아.
자르는 거 위에 가서 자르면 되겠다. 신났구만.
자, 여러분 손질을 다 해놨고 핏기까지 쫙 뺐습니다. 물기 쫙 제거했고 이제 뭐 구워서 먹기만 하면 돼요. 아, 좀 이제 손질할 때 실수가 있었지만 그래도 어, 손질은 잘 됐어요. 자, 맛있게 한번 구워줄게요.
조금 이따 올려.
좀 더 있다? 된 것 같은데? 좀 여기만 찍고 있어.
기다리는 거야? 내려와, 도도.
너네 안 돼, 이건 아빠 보양식이요.
내려와.
자, 넣을게요 이제. 와, 음, 장어 냄새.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이거를 잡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고생해봤는데 수그라든다. 맛있겠다. 와, 노릇노릇. 자, 여러분 장어구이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 진짜 이거 너무 먹고 싶었어요. 진짜 최고 먹고 싶었어요. 꿈에도 나왔어요. 꿈에도. 진짜로 꿈에도 나오더라고. 이 장어, 장어 그 낚시하고 잡아서 엄청 큰 장어를 잡은 거야, 어제 꿈에. 자, 여러분 오늘은 복분자입니다. 아, 이 장어에는 또 복분자를 한잔 해줘야 돼. 하, 고생했다.
응, 고생했어요.
고생했다. 복분자 먹고 장어 먹고 제 채니한테 허락 받고 셋째 만드는 걸로. 채니가 허락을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겠지만 <laughs> 아, 일주일 만에 잡은 장어가 무슨 맛일지 궁금합니다. 데리야끼 소스 살짝 찍어서.
소금 찍어서 먹어도 될 것 같아.
음.
어때? 흙내 안 나?
안나.
안 나?
어.
튀기면 원래 안 나나?
응?
살짝 나긴 나. 살짝.
나? 이거는? 그때 거랑 틀려?
음, 살짝 나긴 나. 심하진 않고 살짝.
음, 음, 음.
그치? 살짝 나지. 약간 아린 맛하고.
나긴 난다.
이게 나긴 나.
응. 근데 쫀득하면 이게 더,
음.
음. 이게 더 커서 그런가? 좀 더? 꿀에 또 크다고. <laughs> 큰 거 같지도 않은데.
근데 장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근데 장어가 여러분 잡는 데마다 맛이 다 달라요.
아,
진짜로. 이거 그러니까 계곡에서, 깨끗한 계곡에서 잡으면 냄새가 안 나고, 계곡이나 그 우리 같은 데 비수구미 평화의 댐 있잖아. 그쪽은 이제 어 냄새가 안 나. 그런 개, 그지?
안 났었지, 우리 먹을 때. 응.
계곡에서 잡으면 안 나요, 냄새가 희한하게. 근데 이제 차탄천처럼, 차탄천이나 뭐 그런 데는, 차탄천은 이제 진흙 뻘 같, 그 뻘이 아니고 진흙 같은 게 많거든요. 찰흙 같은 게. 그래서 그런 데 사는 놈들은 약간 이제 흙맛하고 그 아린 맛이 납니다. 어, 근데 계곡에서 잡은 건 또 안 나요. 그래서 요거 잡아서 바로 먹는 게 아니고 며칠 동안 그 깨끗한 물, 계곡물에다가 담가 놓고 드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이건
근데 저는 이제 또 어디다 담가 놨다가 또 놓칠까봐
도망간 적이 많지.
엄청 많지. 죽어서 못 먹고 도망가서 못 먹고 가져오다가 떨구고 또 잡았는데 금어기고.
수족관, 수족관에 놨는데 도로로 빠져나가고.
어, 어, 아, 그래서 오늘 그냥 바로 잡은 거예요. 원래는 음, 하루 이틀 정도 이제 그 깨끗한 물에다가 담가 놓는 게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흙내는 먹을 만한 흙내예요.
고생한 당신.
그지?
응, 심하지 않은데?
음.
응.
음. 내가 오죽했으면 어저께 장어를 시켜 먹을까. 나 진짜 그랬어.
<laughs> 근데 그, 근데 틀리잖아.
진짜로. 어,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이게.
내가 잡은 거랑.
그럼 시켜 먹는 건 크잖아. 또 양식인데
응. 더 맛있지, 그리고.
모르겠어요. 이제 자연, 자연산이 더 맛있는 것 같은데? 또 변했어요, 지금. 저 양, 양식을 좋아했거든. 자연산 뭐 비싸기도 하고 먹을 기회도 많이 없고 제가 잡았다가 맨날 놓쳐가지고 그, 그런가 본데.
이렇게 잡은 귀에서 어떻게 먹어?
음, 자, 그러니까.
육 일 동안 잡고. 어?
음. 근데 지금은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자연산도 맛있습니다.
자연산 도가 아니라 자연산 맛있지.
어, <clears throat> 그치. 양식은 기름기가 좀 많아, 이거보다. 지금 이거는 담백하잖아.
자연산 맛있다.
어, 근데 양식은 약간 이제 기름이 많지. 그 차이가 조금 있어요.
쫀득하네.
와, 복분자가 술술 넘어가는구나.
복분자 한 잔에 한 점이네.
소금 한번 딱 찍어서. 음.
아까워서.
음. <laughs> 너무 맛있어. 야, 이게 뭐라고 일주일 동안 내가 그 개고생을 했나. 그 돈이면 진짜 돈 주고 사 먹으면 몇 마리 사 먹었을 텐데.
음, 데리야끼 찍어 먹으니까 냄새 안 나네.
데리야끼 찍으면?
덜, 훨씬 덜 나네. 나는 계속 소금 찍어 먹었거든.
음, 아, 소금 찍어 먹었어?
응, 계속.
아, 이래, 이래서 장어 낚시 열심히 하는구나, 사람들이. 너무 맛있다.
음.
맞아 먹어.
아, 먹어, 먹어. 당신 먹어. 아니, 먹어야 돼, 당신. 뭐, 공평해. 남녀 평등 몰라? 요즘에, 응? 남녀 갈등이 얼마나 심한데. 이거 내가 한 점, 이거 한 점 내가 먹으면 난리나.
갈등? 자기 주고 싶어서 그래.
아, 됐어. 당신 먹어. 아니야, 먹어. 야, 이거 한 병에 딱 한 마리 딱이네. <laughs> 허무하다. <laughs> 다 먹고 나니까 허무하네. 아, 자, 여러분, 어쨌든 오늘 이렇게 장어 진짜 장기 프로젝트였습니다. 일주일 동안. 와, 너무 고생했고요. 어, 이게 더운 날 하필이면 제일 더웠어요. 진짜 막 삼십이 도, 삼십사 도 막 그렇게까지 올라가고, 그런 날 막 네 시, 다섯 시 막 그럴 때 나가가지고 세팅하고 뭐 낚시하고 뭐 했는데 좀 힘들었습니다.
사 도, 사 도까지 갔어. 응.
새벽에도 일찍 나가고, 새벽에도 다섯 시면 딱 눈 떠져. 아, 오늘은 잡혔겠지 하고 나가는 거야. 그나마 집이 가까워서 이렇게 했지, 야, 안 잡혔으면은, 어, 집이 낚시하는 데가 지금 집에서 바로 옆이거든요.
응. 힘들지. 응.
걸어서 오 분? 오 분도 안 걸리지? 가까운 곳이라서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씻을 시간도 없어. 아침에 이, 눈 뜨자마자 그냥 바로 잠도 안 깼는데 옷 입고 낚시터로 달려가는 거야.
그거야. 어. 확인하고, 어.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 미끼 건지러 갔다가 다시 낚싯대 가서 그러니까 하루 종일 씻지를 않아.
어. 당분간 앞으로 일주일간 낚싯대 저기 숨겨놔. <laughs> 낚시 안 할라, 안, 안 하게. 자, 여러분, 어쨌든 오늘 이렇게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모두 안녕. 안녕히 계세요.